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다들 크리스마스 연휴는 잘 보내셨나요? 저도 캠핑 한번 다녀오느라 아주 고생을 많이 했는데요. 캠핑 가면서 느꼈던 게 정말 요즘에는 겨울철에 무조건 사륜구동이 꼭 필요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주 가성비 좋게 나온 프리미엄 세단의 사륜구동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저 김 팀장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죠. 바로 앞에 보고 계시는 벤츠의 E클래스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해당 모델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맨날 소개해드리던 디젤 차량이 아니고요. 벤츠 E클래스 더블유 이일삼의 E300 포매틱 등급의 차량입니다. E300 포매틱 등급의 차량이라고 하면은 이 벤츠 중에서도 정말 높은 트림의 차량이기 때문에 실내 옵션들이 굉장히 많은 자동차입니다. 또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이천십팔 년식 차량이기 때문에 실내 옵션이 조금 더 추가가 됐어요. 네, 십칠 년도까지는 없는 기능이 추가가 됐는데 바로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까지도 드레스업이 되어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어, 운전할 때는 조금 더 안전성 있게 타실 만한 차량이지 않을까 싶은 자동차고요. 또 요 소개할 차량이 굉장히 이력 자체도 좋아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좋아하는 일 인 신조, 무려 일 인 신조의 자동차이고요. 지금 주행거리가 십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는데요. 야, 관리가 너무나도 잘 되어 있습니다. 한 달 전쯤에 엔진오일, 미션오일, 브레이크 오일까지 전부 다 교체를 해놨고요. 타이어 네 짝 모두 새 걸로 교체를 해놨기 때문에 진짜로 오셔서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될 만한 차량으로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 차량 판매하는 금액 삼천이백오십만 원이라는 정말 저렴한 금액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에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많은 분들이 이 벤츠 E클래스 같은 경우에는요, 도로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만큼 많이 판매가 됐고 도심에서도 많이 보이는 자동차인데요. 많이 팔렸다의 뜻이 뭐겠어요? 그만큼 완성도가 높다는 자동차입니다. 지금 봐도 디자인 자체가 너무나도 예쁘죠? 사실 저도 똑같은 이 익스클루시브 모델의 차량을 타고 다니고 있는데요. 저는 디젤 차량이긴 하지만 충분히 만족도 있게 타는데 휘발유 차량이어서 그런지 조금 더 차 성능이 굉장히 좋아진 자동차입니다. 하나하나 전면부터 한번 살펴보시면요. 일단은 벤츠는 이 익스클루시브가 조금 더 차량의 분위기를 업그레이드 시켜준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죠. 그리고 이 헤드라이트 쪽을 한번 보시면 살짝 파란색 계열의 블루빔 헤드라이트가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요게 굉장히 인체공학적 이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밤에 볼 때는 너무나도 좋다는 멀티빔이 장착이 되어 있는 거고, 옵션가만 한 이삼백만 원 정도 한다니까요. 요거 꼭 들어있는 걸로 찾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방부 옵션으로는요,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와 전측방 감지 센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벤츠 중에서도 가장 많은 인기가 있는 색상 화이트 바디에 검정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요 조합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전혀 없을 거예요. 간혹 가다가 뭐 나는 쥐 색깔이 이쁘던데 뭐 요러신 분들도 있는데요. 요 흰 색깔 차량이 그래도 나중에 차량을 되파실 때도 감가도 덜 받는다는 점, 요런 장점이 있는 자동차고요. 측면부 전장의 길이는 뭐 국산차의 그랜저급의 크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타이어 네 짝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새 걸로 교체를 해놨으니까요, 구십 퍼센트 이상씩은 남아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제 후면부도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이 더블유 이일삼 모델들 자체가 C클래스, E클래스, S클래스 대부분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많이들 착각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야, 요 차량의 디자인은 너무나도 완성도가 높은 자동차인 것 같아요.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만한 자동차인데요. 뒤에 엠블럼 E 삼백 포매틱이라는 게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옵션 또한 굉장히 많은데요. 전동 트렁크 당연히 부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 공간 자체는 제가 아는 이 세그먼트 중에는 가장 큰 트렁크 용량을 보유하고 있는 자동차입니다. 골프백 세 개, 네 개 정도는 여유롭게 실을만 하니까요. 아주 실용성 있게 타실 수 있는 자동차죠. 자, 이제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확실히 이 벤츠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 뭐겠어요? 이 화려한 실내의 ambient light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ambient light는 야, 요런 ambient light 분위기를 낼 수 있는 차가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럭셔리합니다. 불빛 자체가 굉장히 선명하고 진하게 잘 나오기 때문에 밤에 봤을 때는 진짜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자동차고요. 남자분들도 요 차 타면은 와, 차 진짜 예쁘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굉장히 예쁜 차량이고요. 일단은 이 익스클루시브 모델에만 들어가 있는 게 바로 이 나파 가죽이에요. 이 나파 가죽이기 때문에 승차감이 조금 더 올라갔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모델 같은 경우에는요, 딱 옆으로 잡아줄 수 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오, 굉장히 승차감이건 드라이브건 잘 즐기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도어 트림 쪽으로 보시면 ambient light와 함께 우드 라인, 야, 너무나도 예쁘지 않나요? 제가 요거에 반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옵션 같은 경우에는요, 열선과 통풍도 함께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기능도 함께 부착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가운데 센터 fascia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일체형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야, 요게 또 한몫합니다. 솔직히 제 거는 이 이이공 모델이어서 아날로그 계기판인데 전자식 계기판이에요. 진짜로 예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around view 시스템이 함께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아래 송풍구 기능들도 한번 보이시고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과 함께 요 센터 fascia 아래쪽 콘솔 라인 자체가 진짜로 얘 매끄럽게 잘 빠졌기 때문에 지금 봐도 올드한 느낌은 전혀 안 들고 디아이에스 jog 셔틀 기능과 함께 드라이브 모드 버튼들 함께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핸들 같은 경우에는요, 솔직히 십구 년식의 핸들이 굉장히 예쁜 건 다들 알고 계시죠. 하지만 십팔 년식의 차량도 어, 핸들 디자인이 꿀리지 않아요. 진짜로 예쁜 핸들 디자인을 갖고 있고 이 가운데 있는 벤츠 엠블럼이라는 게 아주 한몫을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좌측으로 옵션 한번 설명드리면요, 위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과 함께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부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뒤편으로는 핸들 열선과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함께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 사진도 한번 보여드리면요, 실주행거리 십만 팔천 킬로미터라는 주행거리와 함께 계기판에 경고등 하나 없는 깔끔한 모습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이 뒤쪽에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ambient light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열뿐만 아니라 이 열에서도 이 벤츠의 감성을 함께 느낄 수 있다, 요런 장점이 있는 자동차이고요. 일단은 이 열도 독립적으로 삼 단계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사용하시기 너무나도 좋을 것 같고 자녀분들도 겨울철에 따뜻하게 뒷자리에서 타실 수 있을 만한 자동차고요. 사용 공간은요, 어우, 한 뼘, 한 반뼘, 예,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BMW의 오 시리즈만큼이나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을 보유하고 있는 자동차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자동차는요, 삼천이백오십만 원에 나온 일 인 신조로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벤츠 E300 포매틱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확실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어서 그런지 엔진 소음도 너무나도 조용하고요. 미세 누유, 미세 누수도 하나도 없던 자동차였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된 자동차를 삼천이백오십만 원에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은 차량들로 매일매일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